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연일 폭염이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구독자 여러분들의 난실과 난초들은 무사하신가요? 오늘 준비한 영상은 취미와 영리 공존은 가능한가 라는 주제를 제가 만들어 보았습니다. 근래에 들어서 저에게 많이 들어온 질문 중에 하나가, 명장님, 나는 막 돈이 안 됩니다. 난초 기르는데 왜 이래 손해만 날까요? 라는 전화가 굉장히 빈번하게 오고 있습니다. 난초 돈이 되기도 하고 또 되지 않기도 하죠. 여러분, 논리적으로 상식적으로 이 세상은 실패하는 사람이 더 많죠. 난초도 마찬가지입니다. 대부분의 분들은 본전도 채 못하고 난초를 마치게 되죠. 그런데 본전을 하지 못해서 마음이 아프다, 또 난초 돈 된다고 해서 했더니만 안 된다 라고 통증을 호소하시는 분들을 면면이 만나서 제가 분석을 해본 바 공통적인 특징이 있더군요. 그들은 대부분 다가 취미로 난초를 접해서 길을 가다가 돈이 되는 방향으로 전환을 했던 분들이었습니다. 자, 여러분, 자가용과 택시는 용도가 다르죠. 택시는 돈을 벌기 위해서 고안된 자동차이지 않겠습니까? 승용차는 다르죠. 놀러도 가고 또 출퇴근도 하고. 자, 그러면 취미로 어떤 일을 꽤 하다가 영리로 넘어간다면 우리 자동차, 승용차에서 영업용 택시로 바뀐다는 것인데, 그냥 집에서 놀기 삼아 바람 소리를 갈 때, 출퇴근 때 슬슬 이렇게 운행을 해서 과연 경쟁자들인 오리지널 영업용 택시를 하시는 분들과 경쟁에서 이길 수 있을까요? 불가능하겠죠. 영업은 취미하고 근본적으로 근간이 다른 것입니다. 오늘 취미와 영리, 왜 공존이 어렵고 왜 우리는 많은 분들이 결국에는 끝에는 돈이 된다 안 된다 라고 하는 참 안타까운 슬픈 신음이 터져나오는 것일까요에 대한 궁금증을 심층 있게 제가 풀어보겠습니다. 오늘 영상 기대해 주셔도 좋습니다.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시면 여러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으로 사료됩니다. 여러분, 우리 단계에는 과거의 제 기억에 따르면 대부분의 많은 분들 70%, 80%가 취미로 또 난초를 선택했고 또 난초를 길러보니 좋더라 라는 분들이 많았었습니다. 그런데 근래에 들어 도시농업의 열풍에 힘입어 오히려 과거와는 달리 80%, 70% 이상인 분들이 돈을 벌어야 된다, 본전해야 된다, 또 어떤 결과가 정확히 나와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 잃어버린 20년이다, 30년이다 라고 하는 말이 심심찮게 많은 분들 입에서 오르내리고 또 모임에서 또 난초 행사에서 나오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 우린 똑같은 난초 과거와 현재 기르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여하고 있는 분들의 생각과 방향은 왜 이렇게 바뀐 것일까요? 여러분 궁금하지 않나요? 어떤 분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시더군요. 박사님, 즐기고 재밌고 내 좋아하는 거 좀 기르다가 나중에 좀 팔아가지고 돈도 좀 벌리면 얼마나 좋을까요? 라고 말씀하시더군요. 가장 아름다운 일이죠. 실컷 재미 보고 돈이 벌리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이 세상에 재미를 보는 것은 돈을 쓰는 것이죠. 돈을 벌려면 스트레스를 많이 받으면서 경쟁자들과 이겨야 되고 경쟁자들과 부대껴야 되고 수많은 난관을 다 넘어서고 통과를 해야만 열매가 있고 결과가 있는 것이죠. 우리는 재미삼아 놀기삼아 가방 메고 누구 따라 이거 사면 좋더라 저거 사면 좋더라 라고 하는 방식으로 스스로 결정해서 길을 가게 되면 100% 필패하죠. 네, 그래가지고 성공할 것 같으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누가 실패를 하겠습니까? 실패할 사람이 없죠. 제 영상을 이렇게 보다 보면 안 죽이고 잘 키우기만 하면 돈이 될 것 같은 이런 뉘앙스를 제가 많이 줍니다만, 안 죽이고 잘 키우는 것은 기본입니다. 그 기본은 50%대, 경쟁자들 속에 10%에 들어가야 돈이 벌리는데 50%대 안에 진입하는 하나의 방편과 방법일 뿐이죠. 자, 거기에서 정말로 실제적으로 돈을 벌려면 더 정교하고 더 기계적이고 더 체계적이고 논리적이고 통계적이고 수학적인 방법이 반드시 자신의 것으로 또 손에 또 몸에 뇌리 속에 고정이 되고 자리를 잡아서 눈 감고도 그 모드 그 프로세스대로 자율신경이 움직여서 반응할 정도로 연마하지 않으면 돈이 안 됩니다. 우리 골프 프로 선수들 눈 감고 쳐도 공이 가죠. 그 정도 돼야 겨우겨우 TV 한 번씩 나와서 기름값 정도 한다고 합니다. 거기서 이름이 나고 TV 나와서 돈을 벌고 우승하는 분들은 더 도가 터진 분들이죠. 난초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적당히 대충 게을리하면서 좋은 결과를 바라는 건 욕심이겠죠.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난초 알고 해야 됩니다. 난초 정확히 이해해야 됩니다. 난초 10% 안에 들어가야 됩니다. 난초 머리를 싸매고 연구를 하고 안 죽이는 방법을 찾고 공부하고 책을 읽고 외우고 책을 머릿속에 담고 노력해야 됩니다. 만약에 저에게 산신령이 나타나서 이 박사 돈을 한 1억 정도 줄 테니 난초를 가지고 즐겁게 한번 살아봐 라고 말씀하신다면 저는 취미 본연으로 하고 싶습니다. 돈 버는 건 머리 아픕니다. 힘듭니다. 스트레스 많이 받습니다. 저는 제 좋아하는 거 봉심 붙고 화근 없고 한국적이고 색깔이 정확하고 안쪽 바깥쪽 구성비가 맞고 국수퐁이 확 확 풍겨 나오는 예쁜 거 내 취향에 맞는, 저는 황화를 좋아합니다. 그리고 복륜을 좋아합니다. 황화 복륜 예쁜 거 사서 저는 그거 길르면서 돈이 되든 안 되든 그건 내 사정이 아니죠. 공짜로 생긴 돈이기 때문에 저는 엔돌핀 이런 게 많이 생기는 방향으로 난초를 기획하고 구상하고 만들어서 시합의 대회의 작품에 내서 내 인생 풍요롭게 즐겁게 하고 싶은 바람입니다. 만약에 산신령께서 이대발 난초로 성적을 한번 내볼래 1억을 줄 테니까 라고 하면 저는 거절하겠습니다. 왜냐하면요, 제가 30년 이 업을 해보니까 프로 세계에서 30년 동안 안 굶어 죽고 회사를 성장시킨다는 것은 정말로 어렵습니다. 여러분, 저희 회사에 직원이 3명 있습니다. 불타까지 4명입니다. 4명 월급 내주고 제가 생활하고 하려면 무지무지하게 어렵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저는 산신령께서 돈을 1억 준다고 하면 저는 취미로 하라면 하고 머리를 식혀. 제 업이 또 있지 않습니까? 난초 연구하고 난초 교육하고 유튜브 방송하고. 예, 이거 내가 좋아서 하지만 그래도 스트레스가 무지무지합니다. 저는 이 스트레스를 날려버릴 수 있는 순수 취미 즐기는 것으로 그렇게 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취미가 나를 더 행복하게 해준다고 얘기를 했죠. 근래에 들어 제 방송을 보고 난초에 입문하시는 분들 참 많습니다. 대부분은 노후에, 퇴직 후에 영리를 목적에 두더군요. 영리, 취미와는 길이 다르죠. 방향이 다르고 설계가 다르고 설정이 다릅니다. 영리를 하려면 철저하게 준비를 하셔야 되고 많은 과정이 필요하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런 질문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검은색 난초와 파란색 난초가 있습니다. 영리로 할 사람들에게는 이 파란색 난초를 권해야 되고, 취미로 할 사람한테는 검은색 난초를 권해야 된다고 가정을 합시다. 이 파란색 난초는 반드시 수익이 담보돼야 되기 때문에 수익이 담보되는 것에는 여러 가지 리스크나 위험 요소가 함께 동반됩니다. 다시 말하면 재매, 판로가 우선시 되는 게 바로 영리죠. 자, 그러면 이게 돈이 된다, 돈을 벌기 위해서 들어왔다고 하면 꼭 난초가 아니더라도 어떤 작물이든 손쉽게 돈이 될 수만 있다면 길르면 되는 것이죠. 왜? 우리 난초 농업의 카테고리 아니겠습니까? 자, 그런데 취미로 합니다. 자, 여러분, 알록달록 예쁘고 예를 많이 갖추고 내 취향에 딱 맞습니다. 내 취향에 딱 맞고 너무나 많이 갖추어져 있는 난초인데 영리라고 하는 것과 두 개가 배치가 될 때 여러분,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돈이 된다면 해야 되는 이 길과 이것저것 내 인생을 담보하고 내 인생을 쏟아부으면서 예쁘고 즐겁고 아름답게 감상하면서 보내는 이것과의 가치가 충돌된다고 볼 때 여러분들은 어떤 걸 하시겠습니까? 우리가 돈이 된다, 사줄 것이다, 팔릴 것이다, 돈이라고 하는 그 집착을 강하게 염두에 두신다면 처음부터 가는 길이 다르고 방향이 다르다고 제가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리고 난초를 살 때도 내가 좋아하는 것을 사면 안 됩니다. 남이 좋아하는 것을 사야 되죠.
영리는 아름답지 않습니다. 남이 좋아하는 걸 사야 되죠. 내 좋아하는 거 누가 안 사주면 어떡할 겁니까? 여기에서 우리는 그러면 왜 이 난초를 해야 될까요? 다른 것도 많은데 그림 골동품 실컷 즐기고 감상하고 가지고 있다가 돈이 벌리기도 한다는데 수소분재 마찬가지죠. 그럼 우리 난초만 별다르게 그냥 민출란이든 뭐든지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돈만 된다면 할 수 있습니까? 누가 하겠습니까? 안 되죠. 자, 그럼 우리는 조금 더 솔직해져야 됩니다. 난초 팔자에 또 DNA 속에 운명적으로 더 좋아서 또 다른 것보다 체질에 맞아서 이렇게 하는 것이죠. 그렇다면 영리, 취미 이 두 가지가 겹쳐질 때 우리는 현명한 판단을 해야 되겠죠. 자, 여러분, 저는 취미 반, 영리 반을 많이 권고를 했습니다만 영리에 좀 더 목적이 가 있는 분들이라면 영리에다 70% 하면 되겠죠. 자, 그런데 우리 이 영리도 되려면 취미로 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존재를 해야만 가격이 살아있겠죠. 불타야, 이 취미라는 사람이 아무도 없고 전부 영리만 하면 난초 가격이 유지가 되겠나 안 되겠나?
예. 예. 유지 안 됩니다.
안 되죠. 다단계 치약도 사용해서 없애야지 팔리는데 난초 아무도 살 사람은 없고 전부 영리를 한다면 그 영리로 만드는 난초 누가 또 사야 됩니까? 또 영리한 사람 사겠죠. 그게 하루 이틀이 계속 되겠습니까? 안 되죠. 영리는 취미인이라고 부르는 테이블 위에서 존재를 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 영리라고 하는 이 범위나 프로테이지는 너무 과도하게 우리 난계가 모든 몰입을 해버리면 망합니다. 난계가 망하기 때문에 적당히 섞어야 되고 이렇게 해야 되는 것이죠. 오늘 주제 취미와 영리, 아름다운 황홀한 공존의 길은 없는가, 영상을 마쳐갑니다. 제가 끝으로 한 말씀만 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취미는 영리보다 훨씬 가치가 있는 것이다 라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두 번째, 취미와 영리는 방향과 방법과 여러 가지 면에서 완전히 다르다라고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세 번째, 영리와 취미를 골고루 섞어서 잘 안배를 해서 난초를 하시라고 말씀드렸습니다. 네 번째, 어차피 우리 난초를 중간 정산을 통해서 팔거나 이렇게 정리해서 나가시는 분들이 거의 없습니다. 그렇게 본다면 우리가 즐거운 시간을 보내는 게 더 이익이 크다고 볼 수 있겠죠. 그래서 취미를 소홀히 하시지 말고 취미를 더 크게 보시고, 또 취미도 즐겁게 하려면 안 죽이고 잘 키워야 되고 여러 가지 유전학적인 특성을 이해를 해야 되죠. 그래서 공부가 필요한 것입니다. 공부를 하시고 취미의 마지막은 작품입니다. 아무나가 수행할 수 없는 기술과 기법을 난초에 집어넣어서 그것을 난초란 사물을 통해서 증명시켜 보여주는 하나의 과정과 하나의 결과물을 뜻하는 것이죠. 아름다운 작품, 아무나 할 수 없는 작품을 만들었어. 전시회에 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아, 우리는 어떻게 저렇게 만들 수 있을까라는 부러움과 참 찬사를 받는 것도 돈으로 돌아오는 가치 이상으로 의미와 가치가 있는 것이겠죠. 우리는 두 마리의 토끼를 다 잡아야 합니다. 우리 난초 입문하시는 분들 대부분 중년, 노년에 점입한 분들입니다. 그런 분들이 이제 와서 이 나이에 젊을 때처럼 돈을 번다? 이야기가 좀 되지 않는 이야기죠. 다만 본전은 좀 더 하시고 또 어쩌다가 전략 품종을 잘 찍어서 안 죽이고 2등품, 1등품, 특등품을 만들었어. 그럴 때만이 조금 돈이 벌리겠죠. 그렇게 해서 벌고 나머지 난초들은 예쁘고 아름답고 내가 좋아하는 방식, 내가 좋아하는 특성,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을 꽃에 잎에다가 표현을 시켰어. 나는 이 정도의 실력에 도달했다라고 하는 자존감과 정체성을 찾아보시라는 말씀을 오늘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 어떠셨나요? 저는 오늘 이 영상을 마음 무겁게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가 영리도 무시할 수 없고 취미도 무시할 수 없죠. 그 두 개가 다 되려면 어차피 안 죽이고 잘 키우는 방법은 모두 다 숙지를 해야 됩니다. 교육이 필요한 것이죠. 교육을 받으시고 그 교육을 통해서 나에게 맞는, 나에게 적합한, 내가 바라는 이런 나의 모델, 방향, 프레임을 잘 설정하셔서 인생 포트폴리오, 난초 포트폴리오 등을 통해서 아름답고 황홀하게 후유증과 부작용이 없는 난초의 생을 마감하시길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